주자는 3루 1루. 1번 타자 김현준, 초구는 스트라이크.
자, 일단 초구는 거의 pinpoint 제구력이 됐습니다. 와.
야, 150 찍히네요.
아니 근데 8회에 100개가 다 돼가는데 150이 나오나요?
예.
159가?
나오더라고요.
와, <laughs> 나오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
자, 이제 97구째입니다. 밀려냈습니다. 지금 전광판에 160이 찍혔어요.
와!
올 시즌 가장 빠른 공입니다. 160.
자, 제가 159km까지는 봤어요.
네. 야, 160km가 찍혔습니다. 지금 97구째였는데요.
제가 저랑 뭐 질문을 했었거든요.
네.
마음 먹으면 160 던질 수 있냐고.
예.
던질 수 있다고 했거든요.
그렇군요.
던질 수 있네요.
최고의 집중력을 보이고 있는 안우진. 5&2. 높았습니다. 지금은 155.
자꾸 전광판 보지 마세요.
이게 보게 돼요. <laughs> 야, 오늘 97구째에 160. 올 시즌 가장 빠른 구속.
근데 이게 아직 전광판에 찍힌 숫자지 아직 공식적인 스코어는 아니잖아요.
네. 네.
그 스피드는. 아, 하여튼 대단합니다.
자, 볼 카운트는 1-2. 바깥쪽 볼입니다.
자, 일단 김현준 선수의 대처 능력도 좋습니다.
네.
160, 155의 빠른 볼 이후에 이 체인지업을 던졌는데 배트가 안 따라 나갔어요.
그렇습니다.